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아 진짜 제 지갑이 계속 열리고 있어요. 이에이입니다. 오늘 구매한 아이템은 이에이의 side strap 울팬츠 fluffy navy라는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사실, 사실 구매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십구 센티미터를 조금 그냥 구경을 하다가 브랜드 무드도 괜찮고 또 바지도 예쁘더라고요. 원래 알고 있는 이에라는 브랜드였지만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트렌드를 분석해 소비자가 입고 싶어 할 만한 옷을 제작한다는 슬로건으로 흔히 쓰이지 않는 소재와 독특한 디테일로 트렌디한 감각적인 디자인을 선보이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Side strap 디자인의 울팬츠로 이 디테일이 딱 제 지갑을 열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Wide fit의 입체적인 측면 절개 라인을 가지고 있고 이 벨트 라인 쪽의 디테일들이 어마어마하죠. 저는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를 했고 M 사이즈를 입어줬습니다. 두께감이 좀 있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울 팬츠이다 보니까 그냥 딱 지금 입기 좋은 이런 팬츠들은 조금 미리 사두고 뭐 더 추워지거나 나중에 아니면 내년에 같이 입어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에잇세컨즈의 간단한 니트와 함께 코디를 해줬어요. 딱 넣어서 입어주고 side strap을 보여줬는데 뒤에서 보여지는 이런 주머니 라인들도 좋고 그냥 너무 예쁩니다. 슬로건이나 브랜드에서 추구하는 것처럼 디테일들이 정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Back, but bet that I put ten on. I put ten on.
두 번째는 그 위에 비슬로우 자켓을 함께 매치를 해줬어요. 숏한 아이템과 입었을 때 사이드 절개나 뒷면이 보이지는 포인트로 코디를 해줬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실루엣이긴 합니다. 너무 wide하지 않는 실루엣에 숏한 아이템, 지퍼를 명치까지만 올려줘도 좋고 카라 부분을 올려서 코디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Yeah, I've been down. I've been down. But we up now.
세 번째는 밀로 맨투맨과 함께 코디를 해줬어요. melange 색상의 데님 색상 팬츠는 국룰이죠. 쉽게 접할 수도 있고 그 위에 에잇세컨즈 점퍼를 입어주면서 무게감을 추가해줬습니다. 이게 바지 하나 그냥 예쁜 거 사면은 정말 치트키처럼 사용할 수 있는.
Hey. Next to rock like Mick Foley. Yeah. It's Nick Joby, kill him softly, play that shit slowly. Slowly. On the keys like Tony, throwing subs, they get toasted about my bread like a hoagie. Yeah. This beat ice cold, look how I ride this Zamboni. I feel like Ohtani, good anywhere you throw me. Right. She eat a Chobani, cause her body
네 번째는 살짝의 위트함을 추가해봤어요. 스트라이프 자켓을 입어주고 그 위에 코트를 입어줬는데 이 룩도 정말 괜찮죠. 안쪽은 블루로 끝내주면서 그 위에 비슬로우 더블 코트로 마무리. 이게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코트를 딱 벗었을 때 보여지는 이런 뒷면 디테일들, 저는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거의 제 피부라고 볼 수 있는 이런 셔츠들하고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팬츠와 비슷한 톤의 살짝 웨스턴 무드가 나는 셔츠를 입어줬어요. 이거 셔츠 진짜 미쳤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리뷰를 한번 할게요. 요새 추구하는 무드가 셔츠 단추를 많이 풀고 이너에 화이트 입어주고 또 바지 안으로 넣어서 입어주면은 딱 이런 무드를 연출을 할 수 있더라고요.
Little emptiness inside from all them days with the guys. Try to mask it, but I know you see the pain in his eyes. All the lows and the highs, all the gray in the sky. Every reason I should throw away and swallow my pride. All my life been like a
여섯 번째는 그 위에 웨스턴 무드를 한 방울 더 떨어뜨렸습니다. 윗에 스웨이드 자켓을 입어줬는데 마찬가지로 숏한 기장감이다 보니까 팬츠의 디테일하고 무드가 잘 어울리죠. 이 바지는 이렇게 입어주시면 진짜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We all, we all, we all, we all just trying to build a foundation.